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4월 5일 신성한 연합. 저에게 주님을 아는 특권을 주시고 제가 주님과 하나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은 제 안에, 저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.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, 너희가 내 안에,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. 사랑하는 주님, 제가 주님을 닮은 삶을 살게 하소서. 아멘.